오징어 괴물이 선단꿈나무 어린이집을 공격하러 왔다고 합니다. 오징어 괴물을 물리치려면 오징어 게임을 이겨야 한다고 하는데요.
여긴 오징어 게임이 진행되고 있는 선단꿈나무 어린이집입니다.
펼쳐져 있는 달고나 중 몇 개의 달고나에는 뒷면에 선단꿈나무 선생님의 얼굴이 그려져 있는데요. 과연 선단꿈나무 친구들은 사랑하는 선생님의 얼굴을 찾을 수 있을까요?
하나, 둘, 셋.
짠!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우와! 선단꿈나무 어린이집이 이겼네요. 정말 최고입니다. 나 뽕! 역시 우리 선단 친구들은 건강하고 행복해 보입니다. 좋은 선생님과 공공기관이 가까운 멋진 어린이집이네요.
지금까지
지금까지 선단꿈나무 뉴스 이현전 이었습니다.
정지윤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